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오늘부터 앱인벤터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인벤터 제가 이제 강의하면서 이제 수업 자료가 있는데요. 수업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소프트웨어 놀이터 카페에 여기 주소가 있죠. 어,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SONOL 카테고리의 앱인벤터 가이드를 참고해서 강의를 합니다. 혹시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SONOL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어, 앱인벤터 가이드를 참조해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가이드를 예전에 만들어 놨는데 이제 기회가 되어서 이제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프트웨어 놀이터 카페에 이제 접속을 하시면 이 소놀이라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그 아래에 앱인벤터 가이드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일 페이지에 앱인벤터 준비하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앱인벤터를 소개를 잠깐 해보면 앱인벤터 투는 구글이 엠아이티 대학과 함께 만든 안드로이드 기기, 스마트 기기에 동작하는 앱 개발 도구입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앱을 만들기 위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혹은 그 이클립스라든지 뭐 요런 것들을 사용해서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를 받아서 뭐 우리가 이걸 설치하고 배우고 이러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최소한 반년 정도는 공부를 해야 뭐 웬만한 앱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앱인벤터를 단 몇 시간만 공부를 하셔도 우리가 쉽게 내가 이제 만들고 싶은 앱을 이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스크래치를 해봤다면 어, 블럭을 이렇게 끌어다 놓고 어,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듯이 앱인벤터도 마찬가지로 어, 레고 블럭 조립하듯이 블록을 끌어다가 어, 우리가 원하는 앱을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소개는 이렇게 간단하게 해보고요. 일단 준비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우리가 브라우저가 있어야 되는데요. 어, 보통 이제 크롬 브라우저가 필요해요. 보통은 뭐 예전에 쓰신 분들은 이제 그 익스플로러를 많이 쓰셨죠. 근데 익스플로러 하시면 안 됩니다. 어, 반드시 구글 브라우저를 설치하셔야 되고요. 어, 요즘에 점유율도 제일 높은 게 구글 브라우저입니다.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익스플로러는 점유율이 굉장히 많이 낮아져 가지고 잘 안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구글을 이 기회에 한번 설치가 안 되신 분들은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글을 설치하는 방법은 이 주소가 있습니다. 구글 사이트에 들어가가 크롬으로 이동하면 이렇게 우리가 크롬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크롬을 반드시 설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앱인벤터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구글 계정을 만들어야 돼요. 보통 이제 안드로이드 폰을 갖고 계신 분들은 구글 계정이 있는데요. 그 계정을 음, 만약에 없다 하면 하나 만드시면 돼요. 만드시는 방법은 어, 구글 계정 만들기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어, 간단합니다. 이름하고 비밀번호, 뭐 그다음에 생년월일 간단한 정보만 넣어도 어, 이렇게 어, 구글 계정을 만들 수 있는데요. 어, 우리가 보통 이제 구글 로그인 할 때 보면 밑에 보면 계정 만들기가 있습니다. 계정이 있으면 이제 아이디 패스워드 넣어가 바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게 없다면 계정 만들기를 통해서 어, 계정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앱을 먼저 깔아야 돼요. 스마트폰에다 앱을 깔아야 되는데, 요거 뭡니까? 그 플레이스토어 마켓이죠. 플레이스토어 아이콘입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엠아이티 에이아이 투 Companion이라는 앱, 요 모양 기억하셔야 돼요. 아이콘 엠아이티 에이아이 투 Companion이라는 앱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치하시면 되고요. 음, 저하고 이거는 실제 한번 설치해 볼까요? 어, 요거는 에뮬레이터인데요. 제 폰이에요. 제 폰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플레이스토어 요거를 터치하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검색을 하면 됩니다. 어, 우리가 에이아이 Companion이죠. 엠아이티로 검색할게요. 엠아이티 하면 음, 엠아이티 에이아이 투 Companion 요게 있어요. 요거 찾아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를 설치하시면 되겠죠. 설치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네, 설치하는 동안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설치가 다 되면 이제 열기가 이제 활성화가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요거 한번 열어볼까요? 열기. 자, 여기에서 그 엠아이티 에이아이 투 Companion이 다음 작업을 허용하시겠습니까? 할 때 여기 허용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진, 미디어 파일 액세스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요게 그 에이아이 Companion 앱입니다.
어, 나중에 우리가 앱을 다 만들고 난 다음에 요 스캔 큐알 코드 이걸 누르면 이제 카메라 모드가 탁 열려가 어, 큐알 코드를 찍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큐알 찍어 주셔야 됩니다. 이걸 눌러서 이제 큐알을 찍어 주셔야 되고요. 어, 요거는 이제 옆으로 일단 옮겨 놓을게요. 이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제 핸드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미러링을 통해가 어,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핸드폰에다가 여러분들 스마트폰에다가 엠아이티 에이아이 투 Companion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열기 하시면 되고요. 열면 요런 화면이 열려요. 그리고 아이콘도 기억해 두시고요. 요 아이콘 찾으시면 돼요. 물론 이게 닫혔다면 요 아이콘을 터치하면 어, 요 앱 시작 화면이 나옵니다. 요게 필요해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그 안드로이드 폰이 없다, 아이폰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상 에뮬레이트 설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는 여기 한번 저희 카페에 그 하는 방법을 올려놨는데 이것까지 설명하면 시간이 너무 길어져요. 그래서 어, 가상 에뮬레이트 설치하는 방법을 참고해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라고요. 웬만하면 저는 이 가상 에뮬레이트보다는 실제 폰을 이용해서 수업을 하시는 게 훨씬 효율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만약에 폰이 그 개통이 안 돼 있어도 상관없어요. 집에 굴러다니는 공폰이 있으면, 안드로이드 폰이 있으면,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안 쓰고 있는 폰들이 많을 겁니다. 그 폰으로도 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 그 공기계라도 괜찮으니까 실제 기계를 통해서 수업을 하는 걸 권장합니다. 요게 지금까지 설명했는 게 그 앱인벤터를 수업하기 전에 이제 준비해야 될 상황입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일단 그 웹브라우저는 크롬이 깔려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 앱을 실행하기 위해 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그 엠아이티 에이아이 투 Companion이라는 앱이 있어야 됩니다. 이 앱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두 번째 거 볼게요. 앱인벤터 가이드 이 페이지에 보면 두 번째 거, 이번에는 앱인벤터 투 시작하기인데요.
자, 앱인벤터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에이치티티피 주소를 알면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투 앱인벤트 엠아이티 이디유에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저하고 좀 이따가 같이 한번 해볼 겁니다. 요런 화면이 나오면 뭐 continue 누르시면 돼요. 요 화면이 나오면 continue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우리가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어, Start New Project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고, 아니면 처음 만들 때는 이게 좌측 상단에 이게 표기가 되는데요. 이제 앱을 자꾸 만드신 분들은 이제 프로젝트 메뉴 아래에 보면 Start New Project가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프로젝트 이름을 정해줘야 되는데요. 이 이름은 한글 쓰면 안 됩니다. 영어로 어, 아무거나 이제 쓰고 싶은 거 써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어, 스마트폰 화면처럼 이렇게 유아이가 열리고, 여기에다 이제 화면을 디자인, 그 내가 만든 앱을 이렇게 디자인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왼쪽에 나오는 팔레트에 있는 component를 끌어다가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블록으로 가서 코딩을 해서 앱을 만들면 됩니다. 전체적인 개요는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드시 크롬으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크롬 열어놨는데요. 어떻게? 여기에다가 만약에 어, 우리가 그 유알엘을 모르겠다 하면 구글에서 앱인벤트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앱인벤트 투라고 검색하시면 여기 나와요. 엠아이티 앱 인벤트라고 나오는데요. 이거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셔도 돼요. 이렇게 나오면 Create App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 Create App 요거 눌러주시면 조금 기다려 주셔야 돼요. 예. 그러면 여기 이제 계정을 로그인 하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계정을 하나 로그인 해 주시고요. 자, 저는 이렇게 예전에 앱을 만든 게 되게 많아요. 많아가 이제 기존에 있던 앱이 열려요. 그래서 이제 보통 여기 이쪽에 그 상단에 어 우리가 그 스타트 프로젝트가 생겨요. 처음 만드신 분들은. 그리고 처음 만드실 때 어떤 화면이 있느냐 하면요. 처음 만드실 때 저는 이 기존에 이제 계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런 창이 안 생기는데, 혹시라도 요런 창이 나오면 그냥 continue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요 제 화면을 다시 그 My Project 이거 누르면 어, Start New Project 나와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여기서 한글 쓰지 말고 영문으로 하셔야 됩니다. 한글이면 이렇게 보세요. 에러가 나죠. 그래서 영어 다 지우고 영어로 프로젝트 이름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이공공일 오케이 이렇게 누르면, 자, 지금 화면처럼 이제 스마트폰이 나오고 왼쪽에 이제 이렇게 component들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속성, 요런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돼요. 자, 그래서 음, 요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지금 저하고 똑같이 어, Start New Project로 해서 이렇게 이제 화면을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구성할 수 있는 화면을 나오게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이너 화면 구성하기에서 보면요. 어, 먼저 버튼 component를 추가하라는 거죠. 이렇게 땡기면 돼요. 여기서 버튼. 물론 버튼 말고도 많은데요. 이렇게 하나 땡겨요. 땡기고 이렇게 드래그 해가 놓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 또 드래그 해가 놓는데요. 이거는 미디어에 있습니다. 미디어에 Text to Speech를 이렇게 갖다 놓는데요. 버튼 같은 경우는 눈에 보여요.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 화면에 붙지만 이건 사실 말하기 기능이거든요. 말하기 기능은 끌어다 놓으면 이게 말하기 기능은 화면에 배치되는 게 아니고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게 non-visible, 눈에 안 보이는 영역에 component가 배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디자인이라고 보신다면 block edit에서 이제 코딩하기인데요. 이 화면 구성을 다 했으면 우측 상단에 보면 블록을 눌러주시면 우리가 이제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코딩할 수 있느냐 하면 이렇게 블록 형태로 코딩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여기 스크린 아래에 이제 버튼을 누르면 이제 요거는 저하고 같이 해볼 건데 지금은 대략 어떤 흐름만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버튼 중에 이벤트가 여러 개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 버튼 클릭 이벤트를 끌어다 놓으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 안에 이제 또 Text to Speech의 기능이 있는데 요 기능은 말하기 기능인데 이렇게 버튼 클릭했을 때 말하기 기능을 끌어다 넣어라, 이렇게 이제 블럭을 이렇게 조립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말을 할 경우 어떤 말을 쓰는 텍스트가 필요한데 이 텍스트에 이제 비어있는 텍스트를 넣어서 요 안에 글자를 넣고 요렇게 이제 코딩을 하면 이제 최종적인 코딩이 요렇게 어, 완성이 된 건데요. 요거를 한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어, 자, 보시면 버튼을 이제 끌어다 놔야 되죠. 버튼을 이렇게 끌어다 놓습니다. 자, 그러면 버튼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속성 정도는 바꿀 수 있는데요. 속성은 우측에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여기 요 글자를 좀 바꾸고 싶으면 요 글자하고 똑같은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텍스트라고 돼 있는 여기를 지우고 한글로 적어도 됩니다. 이게 어, 말하기 버튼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돼요. 적어주면 말하기 버튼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요 버튼만 있는 게 아니고 이거 누르면 어떤 동작을 했으면 좋겠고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기능은 여기에 있는 이건 나중에 설명 다 할 건데요. 유아이 인터페이스는 이제 기본적인 우리 그 뭐 버튼 종류라든지 뭐 유아이가 여기에 배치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에 보면 여러 가지 뭐 카메라라든지 말하는 기능이 여기 있습니다. 이 미디어에 text to speech, 이거는 말하는 기능인데 눈에 보이는 요소가 아니에요. 요거 갖다 놔도 자동으로 요 아래쪽에 non-visible component에 떨어져요. 여기 배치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갖다 놔도 여기 떨어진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자, 그러면 외형은 이미 다 만들었어요. 외형은 이미 어, 버튼 하나 배치하고 여기에 이제 말하는 기능을 이렇게 다 옮겨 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외형 끝났으면 이제 실질적인 코딩을 해야 되는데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어, 블럭과 여기 뭐 디자이너가 있는데 블럭 누르고 디자이너 왔다 갔다 해보세요. 요게 이제 디자인 배치는 요쪽이 요 화면에서 하고요. 코딩은 이 블럭에서 합니다. 자, 요거는 디자인 쪽으로 왔고 다시 요거 눌러가 여기서 이제 코딩을 하는데요. 어, 우리가 만든 거는 잘 보시면 이게 뭐예요? 스크린 화면이죠. 스크린 화면에 어떤 게 있어요? 버튼과 text to speech 두 개가 배치가 돼 있어요. 이 스크린에 어, 버튼, 그 다음에 text to speech 두 개가 배치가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블록으로 갑니다. 블록으로 가서 어, 여기서 이제 코딩을 해야 되는데 스크린 아래에 뭐가 있습니까? 버튼, text to speech가 있어요. 스크린에 관련된 블럭들이고요. 요거는 버튼에 관련된, 요건 text to speech에 관련된 블럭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버튼을 누르면 할 때 여기 버튼 이거 누르면 어, 여기 색깔별로 있는데 요 색깔 그 스크래치하고 똑같이 요거는 이벤트를 나타냅니다. 이벤트인데요. 어떤 이벤트가 있느냐면 뭐 버튼을 클릭했을 때, 커서를 얻었을 때, 뭐 롱 클릭했을 때, 커서를 잃을 때, 버튼을 터치했을 때, 이거는 뗐을 때. 근데 우리는 뭐 가장 흔하게 쓰는 클릭 이거 하나 해볼게요. 나중에 이제 뭐 차차 하나씩 보면 되겠지만 지금은 버튼을 클릭했을 때라는 의미가 되죠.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해요? 스마트폰이 말을 하면 되겠죠. 말을 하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말하는 기능 쪽에서 찾아야 돼요. 여기 text to speech인데요. 요 색깔은 이벤트고요. 기능은 기억하세요. 보라색입니다. 기능, 함수라고 하죠. 함수 같은 거는 전부 보라색이에요. 이 색깔을 알아두시면 나중에 앱인벤터 공부할 때 빨리 익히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녹색 계열이 속성입니다. 이거는 또 차후에 설명하도록 하고요. 이거는 말하는 기능이죠. 스피크. 어떤 메시지를 말한다. 요렇게 결합하면 딱 이렇게가 어, 블럭이 이제 조립이 돼요. 여기에다가 어, 말을 하, 이거 누르면 말을 할 거예요. 어떤 말을 할 거냐? 데이터가 필요하죠. 말할 수 있는 데이터는 크게 보면 우리 가장 많이 쓰는 게 뭐예요? 숫자와 문자인데요. 숫자는 요 Math고요. 문자는 이 텍스트입니다. 어, 말을 했으면 좋겠다. 어떤 걸 했으면 좋을까요? 텍스트. 텍스트를 어, 한글로 말하고 싶어요. 여기다가 어, 쓰고 싶은 글자를 쓰면 돼요. 저는 환영합니다. 이렇게. 자, 요렇게 코딩 다 끝났어요. 어, 요게 이제 코딩 끝났는 부분이고, 자, 그럼 이제 남았는 건 뭡니까? 실행만 하면 되겠죠. 실행은 여기에서 커넥트, 제일 위에 있는 AI Companion을 누르시면 이렇게 큐알이 생성됩니다. 이 큐알이 생성되면 좀 전에 요 이거는 본인의 스마트폰이죠. 요거 눌러요. 요거 누르면 스마트폰을 들고 이 큐알을 찍어주세요. 아까 어, 설명했는 스캔 큐알 코드를 눌러서 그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처음에 경고창, 어, 다음 작업을 허용하시겠습니까? 사진 및 동영상 촬영 허용을 눌러 주셔야 돼요. 이럴 때 허용 눌러 주시고 그러면 이제 카메라가 열려요. 카메라가 열리면 이 큐알을 찍어 보세요. 큐알을 갖다 대요. 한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서 이렇게 큐알 전체가 보이도록 갖다 대면 이렇게 쭉 읽히더니만 이렇게 스마트폰에 이게 나왔어요. 똑같이 이제 내가 만든 앱이 스마트폰에 이렇게 그대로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실행하면 되죠. 실행을 하면 이걸 누르면 말을 할 거예요. 근데 뭘 해야 됩니까? 볼륨을 키워야 되겠죠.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소리를 꺼놓으면 이렇게 키워야 되고요. 여기에서 보면 미디어 볼륨을 뭐 어느 정도 크게 해놓고 눌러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보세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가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내용을 이렇게 바꿔볼게요. 바로 바꾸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놓을게요. 반갑습니다 라고 놓고 이거 눌러볼게요. 마찬가지로 어, 버튼을 눌러볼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바뀌죠. 바로 바뀌죠. 자, 이번에 숫자를 한번 바꿔볼까요? 요거 숫자라고 했죠. 숫자인데 영이 있어요. 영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결합하고 숫자 쓰고 싶은데 좀 그냥 무작위로 이렇게 크게 막 이렇게 해놓고요. 이거 눌러볼까요? 말하기.
천이백삼십사억 오천오백칠십오만 사천사백팔십칠.
자, 읽어버리죠. 자, 이렇게 말하는 기능 해서 오늘은 이게 간단하게 앱 인벤터를 이렇게 제가 어떻게 그 앱 인벤터를 할 수 있는지 이 환경 구축하는 거 하고 어, 어떻게 이제 간단하게 이제 component 배치하고 간단한 코딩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앱 인벤터를 실행하는지까지 해서 가장 기초적인 부분을 이제 오늘 첫날 강의를 통해가 소개를 했고요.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그 기초 진도에 맞춰가 하나씩 하나씩 기능을 우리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